안녕하세요. 사진으로 떠나는 차여행 전문가 한남대학교 티마스터 강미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는요, 말레이시아에 있는 카메론 하일랜드 tea입니다. 말레이시아의 카메론 하일랜드는 적도 부근에 자리 잡고 있지만 중북부 정글 속 정글 해발 천오백 미터의 고온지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십오 도에서 이십 도 내로요. 선선한 기후로 차를 재배하기에 아주 적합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진으로 떠나는 카메론 하일랜드 차여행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어, 이게 제가 갔을 때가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이에요. 이때 저희 나라는 공기가 굉장히 미세먼지로 심각했어요. 그래서 티비에서도 많이 떠들었고요. 외출 금지였는데 여기는 보면은 지금 공기가 굉장히 좋은 게 느껴지, 느껴지시죠? 구름도 맑고요. 어, 카메론 하일랜드는 쿠알라룸푸르에서 세 시간 정도 이동하다 보면 정글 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로 이동하면서 제가 찍은 건데요. 아주 숲이 우거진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세 시간 정도 가야 되니까 제가 이제 가다가 휴게소에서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 카메론 하일랜드는, 어, 차뿐만이 아니고 딸기, 벌꿀, 어, 옥수수 굉장히 유명합니다. 정글이 유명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특산품인 딸기 케이크와 그리고 또 한켠에는 이렇게 스리랑카 바질으로 팁스 tea도 이렇게 자리하고 있었어요. 차도 샀고요. 어, 여기 보면은 strawberry milk tea, 카메론에서 특산품인 딸기를 가지고, 어, 이렇게 만든 홍차와 뭐 이렇게 blackcurrant tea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도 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동했습니다. 차를 타고 가다 보니까 저 끝에 보이시나요? 어, 안개가 이렇게 있고요. 구름에 머무르면서 저 끝에가 다 차밭이에요. 카메론 하일랜드는 아홉 개의 차가 이어진 차밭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녹색 바다라고도 불리어집니다. 자, 차를 타고 다시 계속 이동합니다. 어, 가다 보니까, 어, 이렇게 원두막을 짓고 원주민들이 꿀을 팔고 있었어요. 카메론 하일랜드에서 정글 속에서 나는 꿀인데요. 어, 이렇게 보면 세 가지의 꿀이에요. 이렇게 갈색병, 황토색병, 흰색병. 갈색병은 저는 이게 가장 맛있었습니다. 어, 벌꿀이고요. 어, 정글에서 나는 벌꿀, 그 다음에 얘는 야생화 꿀, 얘는 정글꿀이라고 해요. 이 세 병을 사가지고 이렇게 또, 어, 꿀도 사가지고 다시 출발해 봅니다. 자, 이제 차밭이 보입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아홉 개의 차산지가 이어진, 음, 녹색 바다라고 했어요. 어, 이 카메론 하일랜드는 백 년 전에 영국의 식민지로, 어, 있으면서 윌리엄 카메론이라는 영국군이 발견되었는데요. 그때부터 이렇게 여기에 차밭으로 해서 영국인들이 많은 부를 축적했다고 합니다. 자, 차밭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 이렇게 산 능선 능선마다 다 모두 차밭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넓은 면적의 차밭이기에 새로운 구역에서, 어, 차를 수확하더라도 일주일 정도면 여기는 차가 금방 또 찻잎이 자라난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 있는 차나무의 종은 카멜리아 시넨시스 종입니다. 원래 카멜리아 시넨시스 차나무의 종은 십육 미터에서 이십 미터 자라는 게 기본인데 여기에 차나무는 모두 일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이 수확하기에 아주 적정한 높이이고요. 그 다음에 적정한 습도와 온도가 유지해주기 때문에 차 수확량이 많다고 해요. 이렇게 작두로, 음, 그날 채취하는 날이었어요. 제가 아주 운 좋은 날에 갔었고요. 어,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어, 그날 다 이렇게 찻잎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정말 녹색 잎이에요. 잠시만요, 교수님. 아, 나 콧물 나올 거야. 잠깐만. 네, 넓은 면적의 차밭이기에 일주일마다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갔을 때 마침 수확하는 날이었어요. 이렇게 작두로 해서 사람들이 수확하고 있었고요. 어, 한 구획 구획마다 차밭을, 어, 이제 수확을 하면 일주일 뒤에 다시 또 이제 새, 새 잎이 자라난다고 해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밑에가 이게 다 차 수확한 그날의 자루고요. 여기 보면은 차밭인데 노-, 여기는 갈색이에요. 이거는 지난주에 여기는 수확한 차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갈색이고 일주일 뒤면 다시 요 앞에 보이는 차밭으로 이렇게 녹색으로 다시 자라난다고 해요. 이렇기 때문에 여기 카멜리아, 어, 카메룬 하일랜드는, 어, 차밭이 아주 넓고 일정하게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품질도 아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차밭은 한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운행을 해야 돼요. 어, 여기에는 차밭이 두 가지의 회사가 있습니다. 백 년 전에 영국의 식민지였죠. 그래서 영국인의 소유로 있는 보흐라는 차 회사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인도인이 소유하고 있는 카메룬 벨리티라는 그런 두 개의 차밭이 이 카메룬 하일랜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보흐 티센터로 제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차를 만드는 공장이죠. 요즘에는 다 기계화되어 있습니다. 어, 씨티씨 공법으로 부수고 자르고 많은 공법으로 이렇게 다 기계화되어 있어요. 어, 못 찍게 했는데 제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기계로 여기 보이시면 이게 여기는 다 홍차예요. 주로 재배하는 게 홍차를, 어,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찢는 과정, 어, 기계로 찢는 과정 이걸 다 촬영했습니다. 어, 이게 백 년 전에 여기 차 만드는 기계를 전시해 놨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공장을 다시 체험하고요. 그 다음에 영국인들의 어떻게 문화가 보이시나요? 차 틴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렇게 해서 차, 차도 향도 맡아보고 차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보흐 티센터라고 해서, 어, 여기는 차 정상에 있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여기에는 주로 홍차라고 했는데 홍차는 특징이 색이 선명하고 과일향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자, 이제 티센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홍차의 색이 어때요?
굉장히 선명하죠? 홍차와 여기서 나는 딸기로 만든 딸기 케이크 특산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바로, 어, 만든 홍차가 천 원. 그 다음에 이 케이크는 천오백 원으로 아주 맛있었어요. 아이스티도 아주 제법이었어요. 아이스티와 딸기 케이크 잘 이루어져 있었고요. 어, 홍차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과일향이 풍부하신 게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어, 이렇게 해서 홍차도 마셔봤고요. 그 다음에 자, 저 차밭에서 배경, 또 이 배경을 놓칠 수 없죠. 이렇게 해서 홍차와 함께 차밭, 어, 마셔보고요. 체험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에서 사온, 어, 보우티와 카메룬 벨리티 두 가지의 차를 오늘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우티는요, 어, Best of Highland라고 해서 영국인의 소유차고요. 이 영국인들의 취향에 맞게 여기에는 만다린이 들어가 있어요. 귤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홍차와, 어, 이렇게 만다린이 들어간 보우티와요. 그 다음에 인도인 회사, 여기는 카메룬 벨리티. 이 티는, 어, 스리랑카와 남인도풍의, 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주 쌉쌀한 홍차가 두 특징입니다. 이 두 가지의 제가 사온 홍차를, 음, 삼 그램씩, 각각 삼 그램씩 하리오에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카메룬 벨리티, 왼쪽은 보우티예요. 자, 이게 보우티. 이 보우티는요, 어, 영국인들은 아까 사진에서도 보셨지만, 어, 달달하게 마시는 홍차를 즐겨 마신다고 해요. 영국인들은. 그래서 제가 이 보우티에는, 어, 여기는 사탕수수와 벌꿀이 굉장히 쌉니다. 설탕보다 더 쌉니다. 그래서 얘와 같이 요렇게 벌꿀로 만든 사탕을 아주 달콤한 홍차로 즐겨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카메룬 이 벨리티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아주 쌉쌀한 스리랑카의 홍차 맛을 느낄 수 있도록 두 가지를 이렇게 우려보도록 합니다. 를 동시에 우려보도록 합니다. 먼저 보우티 아주 달콤하게, 어, 얘는 설탕과 벌꿀로 만든 사탕으로 달콤하게 마셔보고요. 그 다음에 카메룬 벨리티는 스리랑카의 쌉쌀한 홍차 맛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음, 얘는 아주 달콤하게요. 그 다음에 어, 카메룬 벨리티는 쌉쌀한 홍차 맛으로. 먼저 달콤한 이 보우티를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달콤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리랑카풍의 카메룬 벨리티. 아, 쌉쌀한 홍차 맛을 원하신다면 벨리티, 카메룬 벨리티, 그 다음에 달콤한 홍차 맛을 원하신다면 예, 보흐티, 요거를 요즘 여러분들 같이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어색했는데.